안녕하세요. 자, 자이스토리 지구과학 1 문제집에 대한 소개를 좀 하고자 합니다. 선생님은 자이스토리 1에서 동영상 강의를 맡고 있는 최윤옥이라고 합니다. 네, 자이스토리 1 문제집 표지를 한번 볼까요? 생각보다 굉장히 두껍죠? 네, 엄청 두껍습니다. 그리고 우리 겉표지에 보면 1등을 한 판매량도 1위고 만족도도 1위고 평가도도 1위를 하고 있는 책이네요. 자, 책을 한번 열어보시면 절반으로 나눠집니다. 우리 자이스토리 1 문제집하고 해설편으로 나눠지거든요. 이거 다 들고 다니기에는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분리하셔서 해설편은 이제 필요할 때 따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책을 펼쳐볼까요? 책을 펼쳐보면 수험장 극비노트라고 하는 게 있네요. 선생님은 이런 수험장 극비노트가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나중에 이제 실제 수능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우리 문제집을 다 들고 가서 보면 너무 두껍고 내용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근데 시험을 보기 전에 잠깐 이렇게 이런 극비노트 같은 게 있어서 핵심 개념만 이렇게 훅훅훅훅 훑어보면 기억을 다시 되돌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 가지고 들어가서 각 과목별로라도 내가 따로 노트를 만들어도 좋고요. 모든 과목에 대해서 노트를 만들면 너무 힘드니까 이런 극비노트 같은 것에다가 내가 더 내용들을, 나한테 필요한 내용들을 추가해서 가지고 들어가서 보면 훨씬 기억을 되살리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갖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례를 볼까요? 문제집이 됐든 책이 됐든 그 책의 차례를 한번 훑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문제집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가 여기서 뭘 얻을 수 있고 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자, 우리 지구과학 1은 크게 세 가지 단원으로 나눠져 있죠. 고체지구, 대기와 해양, 우주라고 하는 크게 세 가지 단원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각각의 단원에서 우리 세부적으로 대륙이동과 판구조론, 대륙분포와 변화, 맨틀 대륙, 변동대와 화성암이라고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안에서도 우리 대륙이동설, 맨틀이동설 갖고 있는 거 보니까 핵심 개념들을 각각을 나눠 갖고 그 개념들에 대해서 개념 체크를 하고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하는 형태로 아, 좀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 내용들을 전부 다 풀고 나면 우리 최신 연도별 모의고사를 10회 같이 수록을 해놔서 모의고사를 풀면서 개념을 정리할 수 있게까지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장을 넘겨보면 완성학습 계획표가 있네요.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잘 될 때도 있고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어떤 날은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훅훅훅훅 나갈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아우 하기 싫은데 하면서 억지로 자리에 앉아가지고 의미 없이 시간만 보낼 때도 있잖아요. 선생님이 공부할 때는 이런 식으로 계획학습표를 짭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A라고 하는 곳이 있다면 내가 오늘은 A 단원을 꼭 끝내겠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서 자리에 앉는 거죠. 안 되는 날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되는 날은 빨리 걸릴 수도 있고요. 그래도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목표 학습량을 끝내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지구과학 1에서 너무 오랜 시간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네, 30일이라고 하는 목표, 30일 좀 더 잡으셔도 돼요. 자기 컨디션하고 자기의 계획에 따라서 내 목표를 잡으시고 그거에 따라서 하루하루 내가 한 양들을 체크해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문제집이 끝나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한 권을 제대로 이렇게 다 끝낸다는 건 되게 자신감과 뿌듯함과 그런 것들이 차오르거든요. 네, 그리고 완성학습 계획표를 꼭 작성하셔서 그런 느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을 들어가서 이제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대륙이동과 판구조론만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고체지구 대륙이동 판구조론을 보시면 주요 핵심 개념들을 이렇게 쫙 정리해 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모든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다. 얘는 핵심 개념만 정리를 해 놓은 거고요. 실제 꼼꼼한 개념과 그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기본 개념서를 하나 보고 이 문제집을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수능 출제 분석 같은 것들까지 있으니까 아, 이 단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수능이 나오겠구나 라고 하는 걸 감을 잡기에 좋겠네요. 네, 기출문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언제 문제가 나왔는지, 아, 이거하고 비슷하게 어떤 문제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지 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웬 별표가 있는데요. 이 별표는 난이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네, 별표 이렇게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 한 개짜리가 좀 낮은 난이도고요. 진하게 표시된 거 두 개가 있으면 보통, 세 개 있으면 어려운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렵다고 생각하거나 중요한 문제에는 이렇게 QR코드가 있죠. 네, 이 QR코드에는 단원별 핵심 문제, 중요 문제에다 QR코드를 넣어놨는데요. 선생님이 한 동영상 강의도 있으니까 내용이 어렵다거나 이해가 잘 안되면 동영상 강의를 한번 들어보고 문제를 푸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지구과학 원 수능 준비를 시작할 때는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개념이 충실한 기본 문제집을 한번 꼼꼼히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기본 개념은 잡아야 되고요. 잡아야 되니까요. 네, 기본 개념을 잡았다면 그 다음에는 꼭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배웠던 교과서를 한번 정독해 보세요. 수능 문제는 교과서를 기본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맨 처음에 교과서를 보면 이제 글이 풀어져서 써져 있으니까 확 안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집을 한번 보고 교과서를 보시면 아, 이게 이런 내용이구나 라고 머릿속에 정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교과서에 이제 아, 이런 내용도 있었네. 문제집에 들어가 있지 않은 내용들도 교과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어려운 문제는 그런 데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교과서를 한번 꼭 정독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한 3개년 정도의 기출문제들을 쭉 풀어보시면 아, 이렇게 문제들이 나오겠구나 라고 하는 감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이스토리 1 같은 기출문제집을 한번 풀면서 개념에 대한 정리를 하고 이걸 한 두 번 정도 반복하신다면 수능에 대한 여러분 1등급이나 2등급을 맞을 수 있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수험 기간 동안에 행복한 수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행복한 수험 생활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다음에 봅시다.